노래하라. 신경 써줘서 고마워요. 잡히지 않게 괜찮은 것 같은데? 깊게 꽂혀서 터져라! 뚫려라! 역기는 맞겠지. 이 정도로 날린다. 타올라! 거기서 터져라! 박혀라! 솟구쳐라! 깊게 꽂혀라! 타올라! 급습 폭발! 이 정도로 날리리! 저 트리비아 솟구쳐라! 이 옷 어때요? 거기서 터져라! 이 정도로 날린다. 솟구쳐라! 깊게 꽂혀라! 솟구쳐라! 잡히지 않게 이 정도로 날리리! 타올라! 거기서 터져라! 깊게 꽂혀라! 타올라! 부탁드립니다.
보안.
부탁드립니다. 부탁드립니다. 거기서 터져라! 타올라! 괜찮은 것 같은데? 나 일부! 타올라! 깊게 꽂혀라! 폭발! 파이어! 이 정도로 날리는 눈꽃 모양이 될 거야. 다음 상대는 누구죠? 터져라! 이 정도로 날린다. 사이클로 뚫려라! 부탁드립니다. 타올라! 이 정도로 날린다. 터져라! 역기는 맞겠지. 솟구쳐! 이게 맞겠지. 폭발! 타올라! 깊게 꽂혀라! 박혀라! 타올라! 파이어! 폭발! 깊게 꽂혀라! 솟구쳐라! 좋아요. 빠진다. 이 정도로 날린다. 폭발! 타올라! 느낌 녹음.
괴물이 될
반드시 잡히지 않겠어. 폭발! 뚫려! 이 정도로 날리면 제가 괜찮은 것 같은데? 꿰뚫려라!
활기찬 모습이
폭발! 깊게 꽂혀라! 타올라! 박혀라! 불가피한 선택을 이해해주세요. 신경 써줘서 고마워요.
어리석군!
타올라! 좋은 판단이 박혀라. 솟구쳐라! 흑자 폭발! 저
타올라.
이 옷 어때요? 이 정도로 날리면
보안.
내 길을 막겠지. 거기서 터져라!
잠시 개입하겠습니다.
깊게 꽂혀라! 거기서 터져라! 타올라! 가슴 속 검은 불꽃 피어나라! 솟구쳐! 괜찮은 것 같은데?
이 정도로 날리면
흑자 폭발! 신경 써줘서 고마워요.
부탁드립니다.
거기서 터져라! 이 정도로 날리면 눈꽃 모양이 될 거야. 제가 힘내시면 이 정도로 날리면 타올라!
갈라드리오!
흑자 폭발! 박혀! 솟구쳐! 다음 상대는 누구죠? 이 정도로 날리면 타올라! 거기서 터져라! 트리플 킬! 박혀라! 타올라! 흑자 폭발! 멀리 떨어져! 솟구쳐! 깊게 꽂혀라! 흑자 폭발! 박혀라! 뚫려! 깊게 막히겠어. 터져라! 타올라! 부탁드립니다. 잡히지 않겠어. 부탁드립니다.
이 정도로 날리면
불가피한 선택을 이해해주세요.
괜찮은 것 같은데? 이 정도로 날림 솟구쳐. 저 트리비아? 이 옷 어때요? 솟구쳐. 몇 개는 맞겠지. 거기서 터져. 깊게 꽂혀라. 몇 개는 맞겠지. 타올라. 거기서 터져라. 박혀라. 하. 타올라. 이 정도로 날리면 거기서 터져라. 꿰뚫려라. 몇 개는 맞겠지. 솟구쳐라. 거기서 터져라.
피할 겁니다.
몇 개는 맞겠지. 타올라. 신경 써줘서 고마워요. 솟구쳐라. 잡히지 않게 깊게 꽂 거기서 터져라. 솟구쳐라. 일 분. 몇 개는 맞겠지. 타올라. 폭발. 파이어! 박혀라. 솟구쳐라. 깊게 꽂혀라. 폭발. 뚫려라. 제가 승리했습니다. 폭발. 타올라. 여기는 맞겠지. 여기는 맞겠지. 타올라. 저 트리비아? 이 옷 어때요? 박혀라. 솟구쳐라. 잡히지 않겠어. 박혀라. 폭발. 타올라. 다음 상대는 누구죠? 이 정도로 날리면.
박수에
솟구쳐. 터져라. 깊게 꽂혀.
많이 배웠습니다.
이 정도로 날리면. 신경 써줘서 고마워요. 눈꽃 모양이 될 거야. 폭발. 솟구쳐라. 깊게 꽂혀라. 괜찮은 것 같은데? 솟구쳐라.
박혀라. 노래하라. 크게 솟구쳐라. 정도로 날리면 잡히지 않겠어. 이 정도로 날리면 터져라. 타올라. 깊게 꽂혀라. 맡기는 맡기지. 솟구쳐라. 거기서 터져라. 눈꽃 모양이 될 거야. 일부! 박혀라. 터져라. 타올라. 불가피한 선택을 이 정도로 날리면 이 정도로 날리면 뚫려라. 폭발. 제가 승리했습니다. 이래서는 안 돼.
막스웨 아마게레.
타올라. 빠져나. 이곳은 곧 검은 불길이 지배할 것이 괜찮은 것 같은데? 가슴속 검은 불길 잡히지 않겠어. 흑자 폭발. 뚫려. 이 정도로 날리면
아군 아군 쓰러졌습니다.
몇 개는 맞겠지. 반드시 잡는다. 타올라. 흑자 폭발. 이 정도로 날리면 솟구쳐라. 저 트리비아 잡히지 않겠어. 이 옷 어때요? 솟구쳐겠어. 박혀라. 깊게 꽂혀. 타올라. 심장 터질 때까지. 몇 개는 맞겠지. 타올라. 깊게 꽂혀. 폭발. 솟구쳐. 빠집니다. 빠집니다. 박혀. 빠져요. 이 정도면 귀여운가? 터져라.
이 방법은 날린다. 자, 이제 다음 상대는 누구죠? 솟구쳐.
잠시
어머나, 정말 멋지세요. 뚫려 깊게 못 차. 흑자 폭발.
후한.
이 방법은 날린다. 좋은 생각이군요.
존경합니다.
쿼드로키.